저희 학과의 미생물 분자생명과학과는 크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한 파트는 이제 미생물에 관련된 파트, 한 파트는 다른 한 파트는 이제 분자생명과학에 대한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간과 미생물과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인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분자생명과학은 우리 이제 생명과학 전반적인 현상을 분자 수준에서 공부하고 그 관련된 지식을 습득하는 과로 이루어져 있고,
교육과정이 생명과학 주요 분야를 포괄하는 과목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4학년 학생들에게 독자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여 지식과 실습으로 교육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 신체에는 30조 개의 세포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사실 우리 몸에는 그보다 많은 숫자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미생물이 우리 몸에 장에 서식을 하면서 소화 효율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인간의 면역 체계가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또 인간의 두뇌 활동 또한 영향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생물에 관심이 있던 학생들도 미생물학에 대해서 세균, 기초세균학이나 바이러스학 또는 환경미생물학 같이 다양한 미생물을 다루면서 학습할 수 있고,
생물하고 화학을 통해서는 전공에 관한 전반적인 넓은 지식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될 전공에 대한 기초적인 틀을 이제 마련합니다. 그리고 실험을 통해서는 여러 실험 기구의 사용 방법과 그리고 전공 지식을 이용한 다양한 실험을 합니다.
졸업생 선배님들과도 아직까지 연락할 정도로, 그리고 자주 만날 정도로도 엄청 친합니다.
그리고 교수님들도 부담감 없이 다가와 주시고,
각 학년마다 실험 과목이 배정되어 있어서 그 각 학년에서 배울 수 있었던 개념들을 직접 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 보면서 우리가 배웠던 이론을 실제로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실험 과목이 잘 분포되어 있고요.
대덕 연구단지와 가까운 위치를 활용해 연구기관과 기업과의 협력 기회가 많은 것이 장점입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한 바이오에 대한 수요는 매년 갈수록 더 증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애에서 가장 빛나는 젊은 대학 시절을 후회 없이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우리 대학 입학을 환영합니다.
미생에서
너의 미래를
그려봐!